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 의사 박천생입니다. 눈 깜빡임 틱 증상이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재발하고 있어서 어떻게 치료해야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어린이 틱장애는 뇌의 성장 발달과 관련되어 발생하기 때문에 급격한 성장기에는 재발이 빈번한 경우도 많습니다. 스트레스나 불안, 피로는 물론이고 감기나 비염 등의 문제가 있으면 틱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특히 온도 변화가 심한 환절기에 감기에 걸리면 틱장애가 재발하거나 악화되기 쉽습니다. 틱장애 초기에는 대부분 눈 깜빡임, 코 찡긋하기 등이 가벼운 틱 증상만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순 운동틱 증상도 오래 지속되다 보면 발구르기나 외설증 등과 같은 중증의 복합틱장애 형태로 악화되기도 합니다. 아울러 소아청소년 시기의 틱장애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만성적으로 진행되면 성인 틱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나 강박증, 불안장애 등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고, 또 사춘기 이후에는 우울증이나 물질사용장애 또는 양극성장애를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소아틱장애는 눈 깜빡임 정도의 가벼운 틱 증상이라고 하더라도 오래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경우에는 보다 더 적극적으로 치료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의원에서 어린이 틱장애를 치료할 때는 뇌신경계 흥분을 강제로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체질과 병증에 적합한 개인별 맞춤 치료를 시행하기 때문에 틱장애 치료 과정에 졸리거나 살이 찌고 머리가 멍해지는 부작용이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약물에 대한 의존성이나 중독성에서도 자유롭기 때문에 치료 완료 이후에는 복약을 중단하더라도 틱 증상이 다시 심해지는 반동현상 또한 훨씬 적어서 안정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오랜 기간 어린이 틱장애를 치료해온 경험에 의하면 재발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틱 증상이 보이지 않더라도 적어도 이에서 삼 개월 이상 충분한 기간 동안 추가 치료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반복 학습을 하면 기억이 오래 남는 것처럼 치료를 통해서 틱 증상이 없어진 상태라고 하더라도 반복 치료를 추가하면 틱장애 치료 효과가 사라지는 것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점 참고하셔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검진 후 꾸준히 치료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